자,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 신창에 왔는데 지금 외항에는 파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제주 데빌입니다. 쏨신 서쪽에 자, 쏨뱅이 타작하러 신창에 왔습니다. 이런 젠장 바람이 터졌네요.
쏨뱅이는 물론 나오겠지만 볼락이 나온다는 정보를 듣고 제가 밤에 와봤습니다. 자, 한번 노려볼게요.
자, 오늘도 농어대에 지그 헤드 하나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자, 오늘도 이렇게 농어대로. 자, 첫 캐스팅에 지금 한 마리 나왔거든요. 신창. 자, 오자마자, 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진짜 첫 캐스팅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첫수.
당그자마자 손이 덜 탔나봐요. 여기 대박. 여기 진짜. 자, 두 번째 고기 바로 나왔죠?
두 번째 캐스팅에 또 이수.
자, 오늘 사이즈가 여기 신창 진짜 손 안 탔나봐요. 도전해보겠습니다. 뱉다 이 새끼야.
헐.
아유. 자,
자, 쏨신. 자, 웅진항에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터져갖고 웅진항으로 이동했죠. 자, 챔질. 허공 뭐가 걸려있나? 나이스 캐치. 좋았어이. 자, 쏨뱅이 또 한수 웅진항에서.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쉿.
시끄럽게 하면 잡았어요.
이곳은 조용히 낚시해야 되는 곳입니다.
잡았어. 사이즈 엄청 크죠?
자,
자, 간만에 큰 거 잡았습니다. 자, 사이즈 대박. 웅진항 와갖고 첫수. 자, 오늘 도전해볼게요. 마리수. 자, 잡았습니다.
쟤는 상태는 안 좋은데 애는 참 착해요. 자, 또 한수.
자, 오늘 다 큰 녀석들 많이 오늘 사이즈 괜찮아요.
짝짝짝짝짝짝.
자, 웅진항에서 오늘 사이즈 큰 녀석. 오늘은 저번에 송악산에 도전했는데 웅진항 도전해요.
근데 서쪽에서 화순, 저기 송악산, 웅진항 있지만 여러 곳이 있지만 진짜 웅진항이 사이즈는 제일 커요.
사이즈 괜찮죠? 자, 이렇게 큰 녀석들 계속 나와요. 잡아볼게요. 화이팅!
쏨뱅이신, 쏨신 입장. 자, 바닥. 자, 지그 헤드 내렸죠? 자, 랜턴 살 비추고 챔질.
겁나 커, 겁나.
자, 걸었습니다. 큰 거. 자, 큰 거. 자, 묵직하네요. 뽑았어. 뽑았어. 자, 뽑았습니다. 올렸습니다. 헐. 진짜 이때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패대기, 씨. 뚝배기, 씨. 이런 젠장, 씨. 진짜 말이 안 나오더라고 이때 승질나가지고. 헐. 미역이야 뭐야 이거. 이런 젠장, 씨. 이렇게 미역 해초들이 많이 발견됐거든요. 이렇다는 건 이제 무늬오징어 산란철이 다가왔다는 소리죠. 진짜로. 자, 차량 번호판 잘 보세요. 제주 데빌의 마음의 소리. 자, 형님들 좋은 하루.